후드의 공원에서 한 거렁뱅이가 아이스크림을 먹는다.
Hey yo bro, you like ice cream? Ice cream, yo fucking motherfucker, I like fucking ice cream, yo.
오늘 하루 어떠셨죠? 저는 집 가는 중입니다. 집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 샀어요. 아니, 이거 미쳤나봐. 롯데리아에서 1,800원이야 이제. 옛날에 1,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. 세상이 말세야 말세. 근데 일단 샀는데 추워서 못 먹고 있어. 아, 근데 지금 너무 많이 먹어서 디저트를 먹어서 꾸겨 넣어야 돼. 오늘 너무 cheating day였어. 와, 개춥다. 근데 손가락 얼 것 같아. 이 상태로 얼음 되겠는데? 그죠? 아니, 원래 근데 이렇게 주나? 오늘 지하철 파업해가지고 사람 존나 많았어. 그 사이에 바퀴벌레처럼 껴가지고 여드름 다 짜졌어 진짜. 착즙기처럼. 이거 집 갈 때까지 안 녹겠죠? 좀 이따가 의자 나오면 먹방할게요. 앞에 있는 사람이 보면 저 사람은 커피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보니까 들고 가나 보다 하는데 아이스크림이야 씨발. 조까 <laughs> 조까 난 아이스크림이야. 명동 갔는데 오늘 날씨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엄청 많은 거야. 나 그 가는 고깃집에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90%였어. 다 씨발 바가지 쓰였더라고. 오늘 고깃집 갔는데 존나 맛없어. 와, 근데 외국인들이 명동역에 딱 내렸잖아? 와, 일본인 아줌마들이 연사마 도꼬? 이래. 에? 박서준? 이러면서 막 뛰어다녀 사람들. 오늘 삼겹살하고 명동교자 먹었어. 명동 무슨 맛집 top5 안에 들어간다고 해서 먹었는데 진짜 존나 맛없어. 솔직히 맛없는 건 아닌데 그 가격이 말이 안 돼. 그냥 명동은 교자 원탑이야. 폰캠으로 보니까 더 잘생겨 보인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썬데 아이스크림은 1,800원인데요. 썬데 아이스크림은 딸기 시럽이 올라가 있어요. 저는 그 썬데 아이스크림 필요해요. 오. 맛있다. 어우, 맛있다. 아. 저 지금 존나 잠바 입고 한 게 틱톡 찍는 양아치 같지 않음? 뚠뚠뚠뚠 흉, 흉, 뚠뚠. <laughs> 족같아서 못하겠어요. 후드에서 아이스크림 먹기.
후드의 공원에서 한 거렁뱅이가 아이스크림을 먹는다.
Hey yo bro, you like ice cream? Ice cream, yo fucking motherfucker, I like fucking ice cream, yo. 마, 니 수원 준혁이 많아. 니 서면 던킨도너츠 가봤나? 어. 아, 에. <laughs> 오지마! 오지마! <laughs> 잠깐만, 손. 좋아.
아, 씨발, 존나 추워. 가짜 잉맨이다! 가짜 잉맨! 아, 틱톡 영상 같잖아, 이렇게 찍으니까. 혹시 전공이신가요? 아, 저 현역 병장입니다. 님들 내가 사자가 먹이 발견했을 때 보여드릴까요? 야, 씨발. 오늘 방송은 사람 사는 냄새가 나죠? 다 먹었다. 다 먹었어. 아, 존나 추워, 씨발. 존나 추워.